전두환 대통령은 국정자문회의 자문위원 20명을 청와대로 초치해서 오찬을 함께하며 국정 전반에 관해 의견을 교환했습니다. 국정자문위원들은 이보다 앞서 제14차 국정자문회의를 갖고 관계 장관들로부터 농정의 현황과 추진 방향 등에 관해 보고를 들었습니다. 전두환 대통령은 한국개발연구원에서 올해 주요 업무와 추진 현황을 보고받고 우리나라의 국민 총생산을 5차 경제사회 개발계획이 끝 7년까지입니다. 한국개발원 국제연수원 기공식에 참석한 전두환 대통령은 해외 연구진을 파견함은 물론 국내에서도 실무 현장을 확인하도록 하라고 말했습니다.